네, 당초 어제 회동이 예상됐던 여야 원내대표가 오늘 오후 첫 만남을 갖습니다. 양당 원내대표들은 다음 주로 예정된 본회의 일정을 조율하고 원구성 협상 등을 시작할 텐데요. 여러 돌발 변수들이 발생하면서 오늘 회동 결과가 주목되고 있습니다. 현근택 더불어민주당 법률위 부위원장, 조청래 미래통합당 여의도연구원 부원장 자리하셨습니다. 어서 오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어제 열릴 걸로 예상됐었던 여야 신임 원내대표들 첫 회동 오늘로 미뤄졌습니다.
네네.
어, 부친상을 당했던 주호영 원내대표가 하루 더 좀 쉬고 오늘 복귀를 하면서 만남이 좀 미뤄진 건데 일단 오늘 회동 분위기 좀 어떻게 예상하세요?
말씀하신 것처럼 주호영 원내대표가 이제 부친상을 당했기 음. 때문에 이제 그 김태년 원내대표가 이제 문상을 갔었거든요.
조문을 갔었죠. 예.
그거에 대한 이제 답례 성격도 있어서 오늘은 아마 첫 만남이기도 하고 공식적으로는 첫 만남이죠.
음. 예.
지난번에 상가집에서 만난 거 말고 그렇다 그러면 뭐 와줘서 고맙다든지 그리고 앞으로 뭐 잘해보자 이렇게 했기 때문에 아마 오늘 첨예하게 이렇게 대립하기보다는 상견례 성격이 더 강할 거라서 오늘은 아마 분위기가 화기애애할 걸로 보고 있습니다.
음. 음. 어, 예. 현재 뭐 원구성 협상과 관련해서 김태년 원내대표가 사전에 미리 또 좀 강한 표현을 한 부분도 있고 한데 분위기 그래도 좀 원만할까요?
예, 오늘 얘기는 사실 이십 대 국회 마지막 임시회 논의가 주요 화제가 될 거고요.
어.
어, 아마 다음 주 중에 어, 한 이, 삼 일 회기로 임시회를 열어야 되는 상황이어서 주로 제가 볼 때는 원구성보다는 임시회 회기 결정에 관한 거, 본회의를 언제 열 건지, 그렇게 해서 법안을 언제 처리할 것인지에 대한 내용이 주를 이룰 것이기 때문에 원만하게 대화가 이루어질 거라고 보고 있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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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어, 그러면 그 본회의 통과 기다리고 있는 법안들이 지금 꽤 많이 있잖아요.
예. 네.
대표적으로 뭐 고용보험법 개정안도 있고 엔번방 사건 방지를 위한 후속 법안도 있고 그리고 뭐 과거사법 관련된 부분도 있는데 이 부분에 있어서는 김무성 대표가 사실 합의를 추리, 이렇게 끌어내긴 했는데 또 어려움도 있는 것 같고요. 좀 어떤 식으로 좀 처리될까요?
대기, 대기하고 있는 법안이 백, 백 건 정도 된다고 그러는데 그게 다 논의되지는 못할 거고요.
예.
제가 볼 때는 코로나 대응과 관련된 어, 법안들, 민생 법안, 그다음에 국난 극복, 코로나 국난 극복과 관련된 법안들, 그다음 헌법 불입, 불일치 판, 판정을 받은 법안들에 한해서 민생 관련, 현안과 민생 관련 위주로 예, 합의가 될 거고, 민주당에서 주장하는 걸 다 지금 미래통합당에서 다 바-, 법안 전체를 받고 그런 일은 없을 걸로 보입니다.
음. 음. 네네. 어.
예, 약간 이견이 있을 거예요.
어, 이견이 있을 수 있는 대표적인 법안 부분이 있다면 좀 어떤 게 있겠습니까?
어, 지금 저 코로나 대응 법안이나 엔번방 사건이나 고용 안전망과 관련된 부분은 다른 게 없을 것 같고요.
예. 네네.
예를 들면 통신망과 관련된 통신사업과 관련된 법안이라든가 이런 부분들은 이견들이 좀 있고 민주당 내에서도 반대하는 의견들이 있기 때문에 논란이 좀 소지가 있는 법안들이 있다고.
음.
제가 좀 한 가지 말씀드리면 개인적으로도 약간 관계가 있어요.
예.
저희 할아버지나 이제 외할, 외할머니가 사삼 때 희생되셔가지고 사삼 특별법이 어찌 보면 뭐 진상규명 이런 것도 있지만 이번에 이제 배상 보상 문제가 들어갑니다.
아.
그러다 보니까 이제 배상이냐 보상이냐 이 쟁점도 있어요. 왜냐하면 배상이라 하면 국가의 책임을 인정하는 것이고, 그다음에 이게 금액이 지금 뭐 굉장히 많습니다. 지금 희생된 분들이 뭐 일만 육천, 칠천 되기 때문에 일조 육천억이나 칠천억이 있어서 아마 이 재원 마련 관련해서 굉장히 논란이 있는 것 같아요. 기재부에서 논란이 있는 것 같은데 사실 미래통합당에서도 제주도, 미래통합당 제주도당 경우에는 항상 이 선거 때마다 이걸 개정하겠다라고 얘기하고 있거든요.
네.
그래서 저는 이번에 이 문제도 좀 해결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음, 예. 뭐 원구성 협상이 오늘 만남에서는 크게 논의되지는 않을 거라고 했습니다만 사실 이제 이십 대 국회가 마무리되고 나면 이십일 대 국회 시작되고 가장 먼저 해야 되는 게 국회의장, 부의장 선출을 하고 그다음에 이제 또 원구성 협상을 사실 국회의장, 부의장 선출되고 삼 일 이내에 해야 되는 게 정상, 원래 국회법에 규정이 되어 있습니다.
그렇죠. 네네. 네. 그렇죠. 네.
근데 사실 이게 그 국회 법대로 한 번도 협의가, 합의가 된 적이 없었잖아요.
맞습니다. 예.
때문에 이번에는 과연 어떻게 될 것인가, 어떻게 좀 예상하세요?
원래는 이제 오월, 오월 삼십일부터 심기가 시작이고요. 그래서 다음 달 이제 육 일까지 하게 돼 있는데 별로 그렇게 안 돼 왔죠. 대부분 보면 사십 일 넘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팔월 넘어가는 경우도 있었는데 그 당시에 항상 보면은 문제가 이제 의장이나 부의장은 다수당이 되고 했기 때문에 별 문제가 아니었는데 상임위원장 배분과 관련된 게 굉장히 이제 논란이 많아 됐던 것 같아요.
음. 예.
그런데 이번 그, 그러니까 이게 어찌 보면 상임위원회 배분이 뭐 법, 법에는 그냥 본회의에서 투표하게 돼 있어요. 그런데 이게 어찌 보면 그동안 이제 십삼 대 때, 그러니까 여소야대가 되면서 팔십팔 년이죠.
예.
그때 여소야대가 되면서 합의가 안 되는 거예요. 합의가 안 되다 보니까, 어, 그냥, 아, 그러니까 이 어찌 보면 여소야대가 되다 보면서 여당이 전부 해오던 게 야당으로 전부 넘어가게 생겨서 아, 그러면은 합의하에 하자 이래서 이제 합의해 왔던 건데 이번에는 제가 보기에 좀 달라질 가능성이 있을 것 같아요.
어.
왜냐하면 저희 당에서도 이게 예를 들어서 지금까지 관행적으로 야당이 해왔던 십칠 대부터 야당이 해왔던 법사위라든지 예결위 같은 경우를 야당 몫으로 인정을 해줬는데 꼭 그럴 필요가 있느냐 이런 얘기들이 있거든요.
음.
그리고 법에는 본회의에서 투표하게 돼 있는데 본회의에서 투표할 수 있는 거 아니냐.
예.
이게 결국은 저는 아마 미래한국당과의 통합 문제도 좀 걸려 있는 것 같아서 미래한국당과의 통합이 빨리 이루어진다 그러면 제가 보기에 아마 원구성 협상이 빨리 될 텐데 만약 통합이 좀 늦어진다 그러면 저는 아마 원구성 협상이 늦어질 수도 있고 아니면 그냥 본회의 표결로 갈 수도 있다라고 봅니다.
어. 네네. 음. 아, 단순히 이게 기선제압용 표현들이 아니라 실제로 이걸 또 행동에 옮길 수도 있다라는 게 민주당의 현재 기류라는 건가요?
실제로 그런 기류들이 있습니다. 그리고 법사위와 지금 법사위만 논쟁이 되고 있는데 예결위 같은 경우에도 어찌 보면 뭐 법사위 예결위 꼭 왜 야당해야 되느냐 이런 얘기들이 있거든요.
어.
저는 그래서 이 통합 문제가 물론 걸려 있긴 한데 이 부분에 대해서 늦어질수록 저는 아마 원칙대로 갈 가능성이 더 많아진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음.
예, 단순히 기선제압용이 아니라 실제로 이런 부분을 또 강행할 가능성도 있다라고 합니다. 통합당 좀 어떻게 보고 계세요?
<laughs> 김, 그저, <clears throat> 김태년 의장께서 상임위 구성 문제를 본회의에서 표결로 할 수 있다고 그런 말씀을 하셨는데, 사실 이 내용은 예전에 어, 십팔 대 국회인가요?
원내대표, 예.
어, 이 비슷한 현상이 있었습니다. 그때는 소수당이었던 민주당이 엄청나게 반대를 했어요. 아까 지금 말씀하신 것처럼 십삼 대 국회 때 천구백팔십팔 년부터 법사위를 야당이 맡아왔습니다. 이십 년이 넘은 어, 국회 협치의 구조고 합의 구조고, 그다음에 집권당과 어, 행정부의 독주를 견제하기 위한, 예, 견제하고 균형을 이루기 위한 합의 모델입니다. 음. 이 부분들을 지금 독단적으로 깨겠다는 것은 이십일 대 국회를 험난하게 이끌고 가겠다라는 그런 의도로 읽혀지거든요.
음. 예. 네.
저는 어, 어쨌든 이번 총선에서 민주당이 이겼지만 어, 사십일 퍼센트에 해당하는 국민이 예, 미래통합당을 지지했다는 부분들을 좀 존중해서 의회주의 모델로 갔으면 좋겠다고 생각합니다.
음.
<laughs> 예.
하나 조금 말씀드리면요.
네, 말씀하시죠.
사실은 이제 법사위를 야당이 맡은 건 십삼 대부터가 아니라 십칠 대 때부터예요. 그러니까 이천사 년부터고,
음.
법사위는 십칠 대부터 맞습니다.
예, 십칠 대부터 맞습니다.
예.
그렇다 보니까 그 당시 어찌 보면 어, 열린우리당이 이제 다수당이 됐고 이러면서 이제 그 좀 어찌 보면 뭐 양보한 측면이 있는데 지금 이게 법사위 물론 권한 문제도 있지만 결국은 어, 원구성 협상과 지금 어찌 보면 두 가지인 것 같아요. 이슈가 삼 차 추경과 아니면은 합당 문제. 두 가지가 어찌 보면 약간 선결 문제인데 그 부분이 좀 원만하게 해결된다 그러면 아마 이것도 원만히 해결될 텐데 그 두 가지가 좀 안 되면 좀 두 가지, 두 어쨌든 저희 당 입장에서는 빨리 원구성을 해야 이걸 처리할 수 있다라는
예. 음. 음. 음.
근데 원구성을 해야 삼 차 추경이 갈 수 있는 상황인데
입장입니다.
예.
지금 김태년 의장, 저, 저 대표께서 말씀하시는 것은 원구성을 늦추는 그 분위기를 흐트러지게 하는 발언이시기 때문에 예, 유월에 삼 차 추경을 처리하겠다면 오히려 야당과 협치 모델로 가져야 된다, 이런 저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어. 어, 어떻습니까?
예.
<laughs> 이런 부분에서 한 말씀 해주시죠.
아, 결국은 이제 관행을 얼마나 지킬 거냐 문제인데요. 그러니까 관행이라는 건 기본적으로 서로 간에 어쨌든 그동안 이루어졌던 것에 대한 평가라도 있어야 되는 것 같은데요. 지금 말씀처럼 이제 아마 야당에서는 이걸 약간 무기로 삼을 것 같아요.
음.
니들이 추경을 빨리 해야 되는데 추경하려면 원구성이 돼야 된다.
음.
원구성 안 되면 추경 늦지는 거 아니냐. 이제 그걸 이제 무기로 아마 협상을 하실 것 같은데요.
그러니까요.
아마 그건 제가 보기에 국민들한테 별로 안 좋게 보일 것 같아요. 지금 이제 일 차 추경은 소상공인이었고 이 차 추경 우리 긴급재난지원금 받은 거였는데 삼 차 추경은 아마 대기업이라든지 아니면 기업 지원인 것 같아요.
어.
지금 일자리 문제가 심각하기 때문에 그럼 일자리 문제를 어찌 보면 일자리 문제를 가지고 국민들의 일자리 문제를 가지고 원구성 협상의 카드로 쓰는 거기 때문에 옳지 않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음. 네. 음. 지금 민주당에서, 네, 말씀하세요.
국회 민주주의를 <laughs> 아니, 국회 민주주의는 대한민국 민주주의의 근간이거든요.
음.
근데 그 부분을 지금 저희가 카드로 써서 압박하는 것처럼 말씀하시는 건 적절하지 않고요. 음.
우리 저 헌정이라는 게 오랜 관행과 전통에 의해서 바람직하게 세워진 부분들이 있습니다. 이 부분들을 어, 어, 다수 당이 됐다고 해서 그것을 무시하고 새롭게 뭘 어, 유리한 방향으로 끌고 가겠다고 하는 것은 제, 제가 볼 때는 그게 국민을 무시하는 처사라고 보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 결국은 논란이 좀 되는 게 결국은 법사위의 역할인 것 같아요. 그러니까 지금 아마 체계 자구 심사권은 저는 뭐 어느 당이 가든지 폐지하는 게 옳다고 보는데 이건 아마 이제 오십일 년부터 쭉 나와 있었습니다. 그 당시에는 아마 국회 뭐 법률 문제가 적다 보니까 모든 다른 상임위에서 한 거를 법사위를 거치게 돼 있어요. 그러니까 쉽게 얘기하면 형식상으로는 체계 자구 심사권에 돼 있는데 실제로는 상원 역할을 해온 거죠.
음.
그러다 보니까 단순히 체계 자구라는 거는 이게 위헌인지 아닌지만 하는 거기 때문에 그 뭐 전문위원을 둔다든지 아니면 이제 국회 법제실이 있거든요. 그럴 때 강화하든지 이렇게 하면 되는 것인데 그걸 뛰어넘어서 사실상 상원 역할을 하고 있거든요.
예. 음.
원래 취지대로 한다 그러면 저는 문제 없는데 이게 법사위원회 때문에 막힌 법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음.
그러다 보니까 법사위가 마치 다른 상임위들의 위에 있는, 그러니까 상임위의 상임위, 사실상 상원 같은 역할을 하고 있어서 그 문제도 관련된 거기 때문에 그 권한 문제도 반드시 이번에는 그것도 어찌 보면 관행상 해온 거거든요.
예. 예. 예.
법에는 체계 자구 심사로만 돼 있는데 실질적으로는 법 내용까지 봤단 말이죠. 그러니까 그 관행이라는 거는 옳고 그름을 따져봐야 되는 것이지 관행으로 해왔기 때문에 그대로 인정해야 된다, 이건 아니라고 봅니다.
알겠습니다. 지금 민주당에서 꼭 사수하고자 하는 상임위원장직이 그럼 법사위 그리고 예결위 뭐 이 두 가지입니까?
이게 기존에는 어찌 보면 야당으로 가던 거였어요. 원래 이제 배분이라는 건 어찌 보면 그렇죠.
현재도 지금 다 야당에서 가지고 있는 직이죠.
원래는 아마 뭐 열여덟 자리 중에 열하나, 열두 개 정도 될 것 같습니다. 그런데 기본적으로 뭐 협상을 해서 하는 거기 때문에 있지만 이 두 가지 정도는 그동안 야당이 가져왔던 관행이 있었는데 그거를 꼭 지킬 필요가 있느냐, 이런 기류는 있는 것 같습니다.
음, 음, 예. 이 법사위에서의 권한 문제 앞서서도 계속 지적을 해주고 계세요.
네. 네.
체계 자구 심사권 이걸 폐지를 해야 한다라는 건데 주호영 원내대표는 위험한 발상이다 뭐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는 거죠.
네, 네.
통합당 입장 어떻습니까?
미래통합당 주호영 대표는 일 년에 그 법사위 자구 체계 심사에 위헌 소지가 있어서 걸린 게 일 년에 열 건 정도의 법안이 나온다고 얘기를 했고요. 제가 볼 때는 그거보다도 더 중요한 게 사실은 거여 집권당과 정부를 견제하는 내용입니다. 그러니까 십구 대, 십구 대 국회 때 박영선, 이상민 법사위원장이 수차례 법안 심사를 거부했던 사례가 있습니다. 이게 처지를 역지사지를 해보면 나오는 거거든요.
예.
그다음에 예결위원장도 그렇습니다. 예결위원장도 지금 백, 거의 백팔, 법녀가 백구십 석입니다. 음. 다 뭉치면 법녀가 백구십 석인데 예결위원장을 여당이 가져가면은 정부안이 졸속으로 부실하게 나와도 이거를 어, 다시 심사해서 바로잡을 수 있는 gatekeeper가 없어지는 겁니다.
예.
그래서 우리가 국회의 원활한 구성을 위해서라도 법사위원장하고 예결위원장은 야당한테 줘야 되는 게 맞고요.
음.
그게 균형에도 맞고 어, 대화 정치에도 맞고 협치에도 맞는 겁니다. 이걸 갑자기
예, 그러면 야당이 그 상임위원장직을 가지고 가더라도 어느 정도의 권한을 좀 줄이는 부분에 있어서는 그럼 통합당에서는 거기에서는 동의할 의지가 없는 겁니까?
아니 지금 어차피 그 어, 일 년 예산 같은 경우도 국회법에 의해서 십이월 삼 일 전후로 처리하게 돼 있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법의 조문을 그대로 준수해서 가더라도 가면 야당이 맡더라도 큰 문제가 없다고 보는 것이고요.
예. 예.
지금 저 법사위 같은 경우는 이미 민주당이 총선 전에 야당이 법사위원장을 맡을 것에 대비해서 이것을 사실 없애겠다, 축소하겠다는 공약을 이미 내 걸었습니다.
예.
아까 말씀하신 것처럼 국회 법, 법제실이나 혹은 어, 의장이 그, 어, 지명하는 기구에다 맡기는 건데 지금까지 이십 몇 년, 삼십 몇 년 잘 해온 걸 그렇게 굳이 돌려가면서 야당을 압박할 이유가 있나 이런 말씀을 제가 드리는 겁니다.
예, 원구성 협상의 또 다른 뇌관 중에 하나가 앞서서 이제 그 통합당, 한국당 합당 이야기라고 해서 이 질문을 좀 먼저 좀 드려보도록 할게요.
그렇죠.
이건 제가 어, 부원장님께 먼저 좀 여쭤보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원유철 당 대표, 그러니까 한국당 당 대표죠.
예.
임기가 이달 말까지인데 통합을 하겠다, 안 할 이유가 없다, 그렇게 당당하게 이야기를 했었는데 지금 임기를 또 연장을 하려고 전당대회를 준비를 하고 또 이런 계획이 또 들리고 있어요.
예. 네, 네, 네.
어떤 이야기입니까?
지금 오월 이십구일까지 원유철 대표 임기가 돼 있기 때문에 이 부분을 연장하지 않으면 이십구일 이후에 공백 상태가 옵니다.
음.
지도부 공백 상태가. 지금 잘 아시는 것처럼 미래통합당은 지금 지도체제 문제가 아직 정리가 안 됐거든요.
음.
비상대책위원회로 갈지, 간다면 그 기간을 어떻게 할지, 혹은 비상대책위원장과 신임 원내대표 간의 역할 분담 체계를 어떻게 가져갈지 이게 정리가 돼야 미래한국당하고 통합을 할 수 있는 겁니다.
음.
지금 미래통합당 입장은 합당을 하지 않겠다라는 얘기가 아닙니다.
음. 예.
그러니까 지금 임기를 전당대회를 통해서 이십구일 이후로 늘린다고 해서 이것이 합당에 뭐 걸림돌이 된다고 저는 생각지 않고요.
음.
오히려 그거보다는 원유철 대표가 이런 얘기를 했습니다. 이게 지금 어, 비례전문전 위성정당이 나오는 이 꼼수정당이 나오는 이 선거법 환경을 제공한 지금 민주당이 선거법 개정에 나서라.
음.
그래서 이 플러스 이 협의체를 구성해서 가자라고 얘기, 얘기를 했는데 민주당은 이 부분에 대해서는 아무런 의견을 내지 않고 사사건건 미래한국당 뒷다리 잡기만 지금 가고 있거든요.
어.
제가 볼 때는 이 왜곡된 정당 구조를 만든 부분에 대한 책임을 동감해서 민주당이 이 좀 대자적으로 좀 크게 선거법 개정에 나서주는 게 오히려 더 적절한 게 아닌가 생각합니다.
말이 안 되는 얘기인데요.
예, 한 말씀 하셔야죠.
예.
어.
이십구 일 전에 합당하면 돼요.
음.
보름이나 시간이 있습니다. 보름이면 충분합니다. 우리 당도 어쨌든 했기 때문에. 그다음에 뭐 지도부 공백 얘기하는데요. 원내대표가 당대표 권한 대행하게 돼 있어요. 원내대표가 결심하면 됩니다. 지금 뭐 비례, 저, 연, 연동형 비례제 법안 얘기하는데요. 이 얘기하는 것 자체가 합당 안 하겠다는 얘기예요. 왜냐하면 이 법을 바꾸려면 원구성해야 됩니다. 원구성해서 국회를 열어야만이 이 법을 개정하든지 말든지 할 건데 지금 뭐 투 플러스 투 협상 제, 제기해서 이걸 하라는 얘기가 어찌 보면 원구성 협상에 본인들도 참여하겠다라는 의사표시인 것 같고요.
예. 어. 네.
당초에 이 정당을 만들 때 미래통합당도 아 우리는 같은 정당입니다. 자매 정당입니다. 끝나면 다 같이 갈 겁니다.
음.
했거든요. 그냥 처음으로 돌아가서 그냥 어찌 만들 때도 국민들한테 욕먹었는데 계속 욕먹지 말고 이제 그만 <laughs> 합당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니, 통합당은 아직 사실 그 지도체제 구성에 좀 어려움이 있잖아요. 그러니까 이런 부분이 좀 해결이 돼야 뒤에 합당 문제를 논의할 수 있다 이런 이야기도 있어요.
네네.
그래서 좀 시간이 지연되다 보니까 이십구 일 안에 이게 또 어렵지 않냐 이런 분석인데 여기에 대해서는 어떻게 보세요?
그게 핑계죠. 아까 말씀드렸듯이 원내대표가 지금은 당대표 권한 대행이에요.
어. 음.
당대표가 없는 게 아니라 권한 대행을 하고 있거든요. 그리고 예를 들어서 주영 지금 사실은 이게 그 김종인 비대위가 어떻게 갈지도 모르거든요. 그러니까 당초에 어찌 보면 당이라는 게 연속성이 있으려면 누가 되든지 간에 그걸 지켜와야지.
네.
아, 지금 그전에 있던 당대표가 없고 어찌 보면 원내대표만 있으니까 그전에 얘기했던 건 이제 없던 얘기가 돼서 새로 당대표 오면 그럼 그때 새로 당대표 저 비대위원장 와가지고 어 그때 내가, 내가 없을 때 한 얘기니까 모르겠어 하면 안 되잖아요.
음. 음.
그래서 제가 보기에 공당이라는 게 제일 야당이잖아요.
음.
어찌 보면 공당이라는 게 쭉 연속성이 있어야지 뭐 지금 뭐 대표가 없기 때문에 안 된다.
음.
제가 보기에 그거는 할 말이 아닌 것 같아요.
네, 마지막 한 말씀 또 변론 좀, 변론 좀 들어봐야죠, 또. <laughs>
<laughs> 아니, 너무 남의 당 사정을 너무 쉽게 말씀하시는 것 같아요.
어, 예.
원내대표가 저기 대표 권한 대행인 거는 맞습니다. 그걸 모르는 사람은 아무도 없어요.
음.
그런데 이제 잘 아시는 것처럼 미래통합당이 바로 얼마 전에 참패를 당했기 때문에 그 부분에 대해서 내부를 추스를 시간이 필요하고요. 당내 총의를 모으는 것도 필요합니다.
음.
예를 들면 더불어시민당과 더불어민주당은 총선에 승리를 했기 때문에 그 시스템 그대로 합당 결의를 하면 되지만 지금 미래통합당은 여러 가지 문제로 미래를 새로 열어가야 되는 그런 상황이 있습니다. 그래서 내부 고충이 있는 것이고요.
음.
이미 이거를 저 이런 상황을 조성한 게 집권 여당입니다. 그러면 거기에 대해서 저렇게 밀어붙이는 건 예의가 아닌 거죠.
음.
<laughs> 원죄가 민주당에 있다는 말씀을 제가 드린 겁니다.
알겠습니다. 예, 예. 저희가 합당, 통합당 이야기를 했으니까 민주당 내 통합 이야기도 해봐야죠. 일단 시민당과는 합당이 이제 마무리가 됐습니다.
네.
근데 민주당 내에서 열린민주당과 통합을 해야 한다라는 목소리가 나오고 있는 것 같습니다.
네.
김두관 의원 이런 이야기를 했는데 현재 민주당 내에서 열린민주당과의 통합 내용 어떻게 좀 추진되고 있는 겁니까?
당내 분위기는 아닌 것 같고요. 아마 김두관 의원님이 뭔가 정치적인 약간 생각도 있는 것 같은데, 왜냐하면 이게 지금 선거 전에 저희들과는 어느 정도 좀 거리를 뒀고 그다음에 합당 없다라고 얘기했기 때문에 현재 지도부에서는 좀 어렵다라고 봅니다.
어. 어.
아마 지금 열린민주당 분들도 차기 지도부가 예를 들어 전당대회를 해서 당대표가 바뀌거나 하면 그럴 때 얘기할 논의지, 지금은 사실 한다 그러면 어찌 보면 한 입 갖고 두 말하는 게 되기 때문에 지금은 상황이 아닌 거라고 보고 있고요.
음. 음.
사실은 뭐 당장에 예를 들어서 뭐 저희들이 합당을 해야만이 뭐 과반수가 된다거나 아니면 백팔십 석이 되거나 이게 아니거든요.
예.
원구성 협상에서 유리한 위치에 서는 것도 아니고 본회의에서 어떤 의결을 할 때 필요한 것도 아니기 때문에 당장 문제는 아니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문재인 대통령이 그 최강욱, 최강욱 열린민주당 신임 대표 취임 축하 전화까지 했다고 하더라고요.
네네네. 네네.
그리고 열린민주당의 역할에 대해서도 또 강조를 했다고 하는데 그런 부분에 있어서는 민주당 내에서도 일정 부분 좀 고려할 할 수 있는 부분은 아니겠습니까?
아마 제가 보기에는 최강욱 당선인한테 이제 검찰 개혁과 관련된 좀 역할 같은 걸 좀 주문하는 것 같아요. 제가 보기에는. 그리고 본인은 아마 이제 법사위를 가고 싶어하는 것 같은데 또 이제 수사 재판 중이어서 그런 문제도 있습니다. 이건 개인적인 어떤 자격의 문제가 아니라 왜냐하면 그거는 또 법사위의 공정성 문제도 있는 거라서 고민을 할 것 같아요.
예.
근데 뭐 그 전화한 거는 저는 아마 당대표로 선출됐고 그다음에 공직기강 비서관을 하다가 갔기 때문에 그런 덕담 정도지 이게 정치적으로 뭐 합당을 해라 합쳐라 이런 어떤 시그널로 보기는 어려운 것 같습니다.
음. 음. 예. 이 열린민주당과 민주당의 합당 이야기 또 나, 다른 당이니까 또, 또 편하게 또 말씀해 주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제가 볼 때는 뭐 합치지 않을 이유가 없다고 보여지고요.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이번 총선의 결과가 백구십 석 범여 어, 진영이 구축되었지만 지금 문재인 대통령이 집권 이제 사 년 차 들어가시, 후반기로 들어가시니까 제가 볼 때는 이십 대 국회의 모델이었던 사 플러스 일보다는 좀 더 공고한 연합체제를 구축할 거다.
음.
이렇게 보는 것이고요. 대통령께서 전화를 하셔서 권력기관 개편 개혁 문제에 대해서 협조를 요청하신 거는 식구로 본다는 걸로 저희 눈에는 읽혀지고요.
음.
그래서 지금 어, 현 부위원장께서 말씀하셨지만 제가 볼 때는 팔월 전대 이후쯤 되면 민주당 팔월 전, 팔월 전당대회 이후쯤 되면 이 문제가 수면 위로 올라올 거라고 저는 봅니다.
네. 음.
예.
어, 알겠습니다. 어, 미래통합당 내 민경욱 의원 이야기를 좀 해보고 싶습니다. 부정선거에 대한 결정적인 증거다라고 하면서 투표용지를 하나 제시를 했는데 이게 논란이 되고 있습니다. 보니까 구리시 선관위에서 유출된 것이라고 했는데 어, 민 의원 측에서는 투표용지 입수 경위에 대해서도 아직까지는 함구를 하고 있는 것 같아서 어, 이 부분에 대해서 저희가 좀 어떻게 봐야 되는 것인가. 사실 선관위에서의 관리 소홀 문제도 충분히 짚어볼 수 있는 부분인 것 같거든요.
맞습니다. 어쨌든 뭐 유출된 건 맞고요. 그게 구리시에서 나왔다 그러면 우리가 투표용지라는 건 기본적으로 뭐 남는 이게 이제 사전투표가 아니라 본투표라는 게 밝혀졌기 때문에 본투표용지는 미리 인쇄하기 때문에 남을 수 있는데 그럼 남은 투표용지가 이렇게 외부로 유출될 수 있는 것인가 이 부분은 저는 따져봐야 된다고 보는데 근데 민경욱 의원도 굉장히 문제가 많죠.
예. 음. 음.
법적으로 많이 걸립니다.
음.
공직선거법에도 이런 투표용지 훼손 아, 그렇죠.
이번 이 논란이 법적으로 많이 걸린다는 말씀이신 거죠?
왜냐하면 지금 여러 개의 법에 걸립니다. 왜냐하면 선관위에서 고발한 게 네 가지 정도 되는데 공직선거법상 이런 투표용지 훼손을 못하게 돼 있어요. 이게 일반 절도죄보다도 훨씬 무겁습니다. 죄가.
음.
그다음에 뭐 절도도 될 수 있고 공용물건 훼손도 될 수 있고 만약에 본인이 훔친 데 관여 안 했다 그래도 장물 취득 이런 게 될 수가 있어요. 훔친 물건이기 때문에.
음.
그렇게 본다 그러면 지금은 어쨌든 함구하고 있는데 본인이 어쨌든 수사는 피할 수 없는 상황이다라고 봅니다.
음.
왜냐하면 결국은 나왔기 때문에 제시한 사람이 이거 누구한테 받았는지 얘기 안 할 수 없거든요. 이건 단순히 뭐 언론 취재, 뭐 취재원 이런 문제가 아니에요. 공익 문제가 아니라서 이 왜냐하면 이게 선거의 어떤 신뢰성 문제가 있는 겁니다. 앞으로도 이런 일이 벌어질 수 있어서 저는 뭐 앞으로 강제 수사 같은 게 충분히 이루어질 가능성이 있다고 봅니다.
음, 통합당 내에서도 사실 이 민의원의 이런 부정선거 논란에 대해서 부정적이고 비판적으로 이야기를 하는 목소리는 있었습니다. 현 상황 좀 어떻게 바라보고 계신가요?
네, 좀 마, 많은 사람들이 우려하고 있습니다.
어,
아까 말씀하신 것처럼 선관위가 이 문제를 잘못 관리하고 또 선관, 선관위가 이 문제를 부추긴 그런 측면도 있고요.
예.
그다음에 이 문제가 터지기 전까지 그 투표용지를 그러니까 빠져나간 사실 자체를 몰라서 수사 의뢰하는 이런 답답한 현실인데, 근데 사실은 많은 분들이 이십일 세기에 지금 대한민국에서 어, 부정선거가 가능하냐, 그렇게 그걸 하려면 많은 분들이 개입을 해야 되는데 그게 말없이 이렇게 갈 수 있는 시스템이냐 해서 조금 우려를 하고 있고요. 그거보다도 더 이제 이 문제가 미래통합당이 가야 될 길에 그 아젠다 세팅에 있어서 좀 걸림돌이 되지 않을까 이런 걱정도 하고 있고, 지금 말씀하셨지만 그 민경욱 의원이 제보를 받은 분 자체가 이 과정에서 수사의 대상이 되고 있고 실정법 위반으로 처벌을 받을 수 있기 때문에 저는 이 문제는 어찌됐든 사법당국의 수사하고 그다음에 일부 지역에서의 검표 과정을 통해서 음.
어, 예. 음, 네.
이렇게 정리가 되리라고 생각을 합니다.
음. 예, 알겠습니다.
예.
이 이야기는 그냥 여기까지 좀 들어보도록 하고요. 김종인 비대위 관련된 이야기를 또, 또 부원장님 나왔으니까 또 여쭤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예.
임계 문제와 관련해서 지금 브레이크가 걸려있는 상황입니다. 주호영 원내대표가 취임하고 나서 일단은 그 김종인 비대위 체제로 하는 방향으로 나아갔었는데 당 내에서는 좀 다른 목소리도 있는 것 같고요.
네.
어떻게 좀 타협이 될 거라고 보세요?
예. 뭐 민주정당이니까 의견이 분분하죠. 근데 이제 비대위로 가고 있는 것은 큰 방향은 맞는 것 같습니다.
예.
근데 최근에 이제 어, 임기를 십이월로 해야 된다라는, 십이월 말로 해야 된다는 의견이 나오고 있는데요. 지금 미래통합당 당헌상으로는 비대위가 구성이 되면 비대위 구성의 그 사유가 소멸되고 난 뒤에 대표와 최고위원이 뽑힐 때 비대위 체제가 끝나는 걸로 되어 있습니다. 다시 말하면 당헌상으로는 임기 규정이 없기 때문에 예, 지금 십이월까지라는 그 주장이 내포하고 있는 의미도 십이월에 끝난다는 게 아니라 십이월에 그, 그간의 활동을 평가를 해서 다시 연장하든지 말든지 하는 거를 십이월에 다시 논의하자는 얘기거든요.
예.
그래서 제가 볼 때는 이거는 또, 어, 미봉을 하고 가더라도 새로운 논란을 낳을 수 있기 때문에 만약에 비대위 체제로 간다면 권한과 임기를 일을 할 수 있는 정도의 그걸 줘야 된다 이렇게 봅니다.
아, 십이월까지도 있고 뭐 또 삼월 이야기도 나온다고 하고 이러는데 뭐 예.
제 그건 개인적인 생각입니다. 사월 말까지도 갈 수 있고요. 왜냐하면 일단 사월 보선, 첫째 주 사월 보선이 지금 있기 때문에 삼월까지 가더라도 삼월까지 가는 비대위가 사월 보선에 공천을 해야 됩니다. 근데 선거를 목전에 두고 비대위 임기를 끝내서 전당대회 국면으로 넘어가기가 쉽지 않거든요.
그렇죠.
그래서 십이월이든 삼월이든 사월이든 이게 다 문제가 조금씩 있습니다.
음.
그게 뒤로 더 늦춰지면 대선 후보 경선을 위한 전당대회가 또 있기 때문에 이천이십일 년도에 정치 일정이 그렇게 만만하지는 않습니다.
음, 예.
예.
근데 이제 이렇게 당선자들의 당론을 모아서 주호영 원내대표가 김종인 그 위원장을 만나러 갔을 때 과연 지금 이 시점에서의 김종인 비대위원장, 그러니까 내정자는 이를 어떻게 받아들일 것인가. 굉장히, 왜냐하면 굉장히 많은 생채기가 날 수밖에 없는 난, 난 상황인 거잖아요. 좀 어떻게 받아들일 거라고 보세요?
지금 이미 침묵하고 계시잖아요.
그러니까요.
침묵하고 계시는 게 불편하신 거죠. 전국위원회에서 저 비대위원장으로 선임되셨음에도 불구하고 침묵하고 있다는 게 그걸 반증하는 거고요.
음.
저는 제가 볼 때는 그간의 김종인 위원장님의 그 저 행적을 보면 충분한 시기와 권한이 주어지지 않으면 안 받을 거라고 봅니다.
음.
그래서 저는 그걸 걱정하고 있습니다. 예.
그래서 십이월 정도로 당론을 모아가면 그 정도는 권한과 시기, 임기라고 또 보시나요?
거기에 경과 규정이 또 들어가게 될 거예요. 음. 그때 가서 또 봐야 되는 상황이신, 그 제가 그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예.
지금 딱 해서 예를 들어서 관리형 비대위 같으면 팔월 삼십일일까지 비대위를 간다 만다 음. 이렇게 하면 되는데 팔월 삼십일일 지금 전당대회 규정을 부칙 규정을 고치는 거잖아요. 고치고 넘어갔는데 이 저 십이월, 왜 십이월이냐에 대한 음. 답이 없는 거죠. 그럼 그때 가면 미래통합당의 혁신이 완, 저 완성되느냐 그렇게 보기 힘든 거거든요. 그래서 이게 계속 제가 볼 때는 경과 규정을 계속 집어넣으면 계속 혼란이 예, 나올 가능성이 있습니다.
음, 임기를 못 박아버리면 거기부터 또 문제가 될 수 있다라는 말씀이신 거네요.
십이월 가면 사월이 문제가 되고 사월이 가면 팔월이나 시월쯤에 있을 때 전당대회가 또 문제가 되고 이렇게 넘어가기 때문에 예, 좀 어려운 측면이 있습니다.
어. 네, 알겠습니다. 예, 어떻게 보고 계십니까?
사실은 비대위는 보통 신속하게 만들어집니다. 음. 왜냐하면 선거에서 패배한 정당 같은 경우는 빨리 수습을 하는 게 중요하기 때문에. 근데 비대위가 잘 안 만들어지고 있다는 건 아직 그 문제의 심각성을 좀 덜 느끼는 게 아닌가 이런 생각이 들어요. 그러니까 아마 특별한 대안은 없어 보이는데 결국 뭐 저는 실질적으로는 이게 기한의 문제는 아니라고 봐요. 그러니까 일 년 주자, 뭐 팔 개월 주자, 사 개월 주자 이건 아니잖아요. 그러니까 어떤 일을 할 수 있느냐가 중요한데 그러니까 과연 지금 미래통합당 내에 비대위를 정말 필요로 하고 있느냐.
음,
비대위라는 건 기본적으로 뭐 임시적으로 하는 것인데 그, 그렇게 가다가 그렇게 안 가는 분위기인 것 같아서 제가 봐도 아까 말씀처럼 원구성 협상도 그렇고요.
음,
지금 여러 가지 협상도 결국은 지도부가 있어야 되는데 누구랑 협상할지 원내대표가 계속 권한대행할 수 없고 제가 보기엔 빨리 일단 지도부를 세우는 게 우선인데 현재로서 다른 대안은 잘 없는 것 같아요.
예, 음, 음,
그럼 이왕 할 거면 그 권한은 이미 뭐 당대표 권한이고 임기도 원래 사실 임기를 비대위로 정하는 게 잘 없거든요.
음,
어느 정도 끝나는 거라서 뭐 예를 들어서 본인이 일 년 하겠다 이런 건 아니기 때문에 빨리 일단 수습하고 빨리 일단 비대위를 만드는 게 중요하다고 봅니다.
예. 예, 알겠습니다. 오늘 두 분 말씀 여기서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현근택 더불어민주당 법률위 부위원장, 조청래 미래통합당 여의도연구원 부원장이었습니다. 고맙습니다.